어, 처음에는 과연 제가 이 과정을 이십 주 과정을 온전히 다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이 참 많았는데요. 요즘 영어 회화 같은 다양한 수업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그런 수업들을 들어도 해소되지 않았던 그런 영어에 대한 갈급함이 이렇게 통번역이라는 실용적인, 어, 수업을 들으면서 정말 제 영어 실력을 개인적으로 많이 향상시킬 수 있었고, 정말 좋은 점은 그 통번역 그 업계의 생생한 그 현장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어, 좋은 긴장감이 넘치는 그 강의에서 저희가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계속적으로 통번역을 연습하면서 실제 업무에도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던 이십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선생님의 정말 좋은 강의와 그다음에 열정적인 동기들의 참여로, 어, 이십 주가 정말 후회 없는 이십 주였습니다. 지금 혹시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저없이 이 수업을 선택하시면 정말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